손을 모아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하나 둘 셋 하면은 시루떡을 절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연말에 바쁜 일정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이들 참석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새해에는 더욱 건강하시고 그리고 가정의 행복이 깃드시길 기원합니다. 종약원 입장에서 금년 한 해는 무난하게 좀 보냈다고 생각을 합니다. 유네스코에 등록된 40기 왕릉에 대해서 봉심을 무사하게 마쳤고 또한 세종대왕 탄신일이 국가기념일로 지정되는 그런 경사도 있었습니다. 아직 제가 시작도 안 했는데 우리 이화회관 옆에 증축하는 기금으로 훈재 지원장께서 100만 원을 희사해 주셨고 오늘 또 청권사의 강인 재무이사가 100만 원을 또 희사해 주셨고 송파 분원에서는 또 3천만 원을 기부를 해 주셨습니다. 대단히 감사한 일입니다. 내년에는 차기 집행부가 할 일이라서 말씀드리기가 조금 주저스럽습니다만은 여태까지는 우리 전주시 대동종약원이 전주이시 한에서 지금 모임을 가지고 했었는데 좀 더 외연 확대를 할 필요가 좀 있지 않을까. 그래서 저는 지난해 파종의 방문도 마쳤고 또 왕릉에 대한 봉심도 공양의 차원에서 마쳤으니까 부원군 댁들을 방문하는 일을 추진하는 것이 어떨까 감히 생각을 해봅니다. 그 부원군 댁만 해도 엄청나게 많고 또 저희들이 거기까지 외연을 확대하다 보면은 뭐 이하보 구독이랄지 또는 제가 생각하고 있는 조선왕릉 전통 보존에 관한 법률을 제정하는데도 국회의원들이 많이 힘이 필요한데 거기에도 많이 도움이 될 것 같기도 하고 또 여러 가지로 하여튼 우리 종친들 외연 확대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지 않을까. 더 나아가서는 공신들도 거기에 또 포함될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차기 집행부에서 할 일이기 때문에 주저스럽긴 합니다만 또한 <clears throat> 이화회관 옆에 증축하는 문제도 내년에 추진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내년에는 더 좋은 일이 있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풍조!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